안녕하세요. 리뷰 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 어, 리뷰할 어, 과자는 해태제과에서는 더블칩, 예, 볼케이노 핫윙입니다. 예, 뭐 감자칩 다양하게 많이 나오는데, 예, 해태에서도 예, 감자칩이 있었나? 근데 이제 해태 걸로 더블칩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볼케이노 핫윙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더라고요. 두껍고 바삭한 감자칩 해가지고 예, 해태 거라 그러길래 한번 맛보기 위해서 샀는데 굉장히 조그매요. 예, 조그만데 예, 뭐 어떤 맛인지 이제 먹어봐야 되니까 두 배 두껍고 바삭해서 맛있다 뭐 이렇게 해서 나왔네요. 예, 그래서 과자 유통처리 제품이고요. 이게 보시면은 뭐 미국산 감자 팔십구 퍼센트 볼케이노 맛 시즈닝 일 점 팔 당 육수 분말 영 점 영일 퍼센트, 그래서 이제 육십 그램에 삼백사십오 칼로리 이렇게 들어있는 더블 칩이고요. 한번 뭐 어떤 맛일지 한번 제대로 한번 느껴보기 위해서 나트륨 삼백삼십 밀리그램에 십칠 퍼센트, 탄수화물 삼십 그램에 구 퍼센트, 당분 이 그램에 이 퍼센트, 그리고 이제 뭐 지방, 트랜스 지방 없고 포화지방 팔 그램 오십삼 퍼센트, 콜레스테롤 없고 단백질 사 그램에 칠 퍼센트 이렇게 들어있는 더블칩 감자칩인데, 예, 한번 어떤 기존의 감자칩들 뭐 유명한 감자칩들 많은데, 예, 해태에서 만든 더블칩 이거는 과연 얼마나 매우면서 어떤 맛인지 한번, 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칩 약간 허니 이거 뭐지? 벌집 피자? 예, 그런 느낌의 이렇게 사슬 모양의 예, 그런 모양으로 된 감자칩이라서 약간 이게 두께감은 예, 없지 않아 있고요. 예, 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거 이렇게 다 빠셔졌어. 아이 참. 핫 윙이라고 돼 있잖아요. 볼케이노 얼마나 맵, 맵나 한번 감자칩이 한번 맛을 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블칩, 자, 볼케이노 핫윙, 자, 이렇게 생겼는데 한번 맛을 볼까요? 음, 굉장히 이렇게 두께감이 있어요. 두께감이 있는데, 음, 감자칩이라고 하는데 기존의 감자칩이 갖고 있는 그런 바삭함은 없지 않아 있는데, 어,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죠? 이 식감이 기존 그 감자칩의 그 바삭함보다 좀 더 이렇게 그 바삭한 느낌이 훨씬 더 이렇게 더 좋다? 그런 느낌인데, 음, 그러면서 씹으면 이제 감자 맛이 이렇게 촥 올라오고요. 은근히, 어, 먹는 맛이 단맛도 살 돌면서 매운맛이 이렇게 뒷맛은 좀 매운맛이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맛이라서 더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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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숭숭숭숭 뚫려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감자칩에 음, 새로운 식감을 이렇게 제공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고소하고 바삭한데 뭐 그렇게 맛있거나 또 그렇게 맛없는 그런 맛은 아니고, 그 시즈닝 자체는 예, 좀 치킨? 예, 그런 느낌, 뭐 그런 게 좀 달달한, 어, 그 치킨 맛하고 예, 매콤한 맛이 잘 이렇게 바삭한 감자, 또 고소한 그 씹을수록 고소한 그 느낌하고, 예, 잘 맞는 그런 감자칩이다. 음, 식감은 많이 신경을 쓴 그런 느낌이라서 훨씬 이색적이고, 음, 맛도 뭐 그런대로. 근데 이거 어디서 이렇게 좀 느꼈던 그런 맛인데, 딱 스윙칩하고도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의 맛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는 그런 어, 제품인 것 같습니다. 더블칩 해태에서 나왔고요. 음, 한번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예, 맛보시고요. 이건 기존 감자칩 하고 뭐 큰 차이는 없다. 근데 용량은 굉장히 조금이다. 어, 왜 이렇게 주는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요즘에 해태가 예, 용량을 줄였어요. 음, 가격 못 올린다고, 음, 그래서 그런 건지, 음, 어우, 은근히 매운맛이 쫙 올라오는 게 맥주 안주로는 어, 괜찮을 것 같네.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어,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짭조름한 게 아주 맛이 괜찮다.